지난해 15조 원의 대규모 예산안을 냈던 부산시가 7천억 원의 추가 경정 예산안을 발표했습니다. 지역화폐 동백전 지원 강화와 교통비 지원 등 민생경제 회복에 1,000억 원이 넘는 예산을 편성했습니다. 또 15분 생활권과 같은 부산시 핵심 시책 예산도 추가했습니다. 보도에 김아르내 기자입니다.
올해 가장 많은 예산인 15조 원을 투입한 부산시. 첫 추경 예산에 본 예산의 4.7% 규모인 7,158억 원을 편성했습니다. 이번 추경에서는 민생 경제와 시민 편의 분야에 각각 1,061억 원과 1,214억 원으로 예산이 가장 많이 집중됐습니다. 민생경제 분야에서는 소상공인 지원에 983억 원, 기업 환경 조성에 67억 원, 일자리 분야에 11억 원이 각각 편성됐습니다. 특히 대중교통 사용 금액이 한 달 4만 5천 원을 넘으면 최대 9만 원까지 초과 금액을 돌려주는 대중교통 통합 할인제에 422억 원을 투입합니다.
고물가 고금리로 인해 늘어난 가계부담을 덜어드리고 대중교통 이용률을 높이기 위해 전국 최초로 대중교통 통합 할인제를 도입하겠습니다.
또 동백전 인센티브 보상금을 국시비를 합쳐 530억 원 추가합니다. 시민 편의 향상을 위해서는 그린 스마트 도시 사업의 하나인 15분 생활권 확장 사업에 510억 원을 추가 편성했고, 부산국제아트센터 건립 등 문화예술 분야에도 346억 원을 투입합니다. 부산 지역 주력 사업의 디지털 전환을 위한 플랫폼 구축과 수소산업 등 지역경제 개선 분야에도 406억 원을 편성했습니다.
미래차 전동화 부품 설계, 검증 지원 기반 구축, 부산형 차세대 반도체 산업 육성 연구 용역 등을 통해 부산의 미래 신성장 동력을 지속적으로 발굴하겠습니다.
이 밖에 시민안전도시 분야에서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 방류에 대비한 장비 마련 등에 8억 원을 편성했고, 온천천 빗물 저장소 설치 등 재난 인프라 구축에 214억 원을 배정했습니다. 또 저출산과 초고령사회 진입 등 지방 소멸에 대비한 사업에도 224억 원을 추가로 올렸습니다. 이번 추경 예산은 부산시의회가 심의를 거쳐 확정합니다. KBS 뉴스 김아른입니다.